좀만 계세요. 드릴게요. 이거는 피톤치드. 예. 아, 주세요. 예. 예, 야, 야, 야. 호랭이나 씨발. 이렇게 많이 주면 발 빠지지. 호랭이나 씨발 새끼야. 내가 장사냐? 어, 어. 어이! 반말하지 마라! 야가 뭐야, 이 새끼야. 야. 어디? 어, 너, 어, 어, 가요. 가, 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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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갖다 드릴게. 이것이 바로 피톤치드요.
잠시 끄고 다시 하겠습니다.
아시죠? 어?
죄송합니다.
내 건강이 지리 어머니 아버지. 내 안 아프니까 여기도 오잖아.
용예사람 매니 끄고 다시 할게요. 잠시만 끄고 다시 하겠습니다.
어? 집에서 스스로 내 건강을 지키시고 뿌려만 주세요. 예. 그러면 예, 뿌려만 주시면 또 어디? 예. 예, 어머니 돈부터 꺼내. 어, 바구니.